안녕하세요. 차앤유티비 박재서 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디 보톡스인데요. 근육이 좀 뿔뚝 튀어나와서 어, 바디 실루엣을 좀 저해하거나 약간 좀 뚱뚱해 보이거나 그런 부위에 보톡스를 주사를 해서 근수축을 억제해서 근육의 운동을 방해하면은 근육의 감소로 이어져서 슬림해지게 어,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데, 승모근이 이제 맞으실 수가 있고 팔뚝이나 제일 많이 맞는 부위 중에 하나인 종아리 보톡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승모근 보톡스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결혼 전에 오프숄더나 이런 여기가 좀 드러나야 되는 옷을 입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좀 뻘뚝 튀어나왔으면 약간 심미적으로 조금 좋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이 승모근 보톡스를 제일 많이 맞는 케이스인데, 간혹 이제 남성분들 중에서도 맞으시는 분들이 습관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긴장하게 되다 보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럼 우리 뭐 흔히 어깨 뭉친다고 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이 보톡스를 통해서 통증을 경감할 수 있어가지고 어깨 뭉치신 분들이 가끔 남성분들이 오시고, 대다수는 여성분들이 보통 많이 옵니다. 이제 승모근이 우리 이렇게 마름모로 이제 생겼는데 목을 이제 가눌 수 있게 해주는데 조금 많이 기능적으로 사용을 해서 승모근 보톡스를 맞으면 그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약간 좀 고개 가누는데 약간 좀 위압감이 들고 이질감이 들 수는 있는데, 막 이렇게 고개가 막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 정도까지는 아니시고요. 어, 약간 조금 힘이 안 들어가네 라는 느낌 정도는 있으실 수 있어요. 유지기간도 이제 평소에 생활 습관이나 약간 기존에 갖고 있던 근육량에 따라서 다르실 수 있는데, 원체 근육량이 많으시고 뭐 습관적으로 어깨에 힘을 빡빡 주고 뭐 그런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다른 사람들보다 좀 유지기간이 좀 짧아서 보통 사 개월 정도 간격으로 오시라고 하고요. 좀 근육이 많지 않고 그냥 보편적이신 분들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맞는 느낌으로 오세요 라고 추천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바디 보톡스에서 제일 많이 맞는 부위가 이제 종아리입니다. 허벅지나 이런 라인에서 쭉 이제 날씬하게 떨어지고 싶어 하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뿔뚝하게 이제 하나 튀어나와 있으면은 보기가 좋지 않아서 종아리 쪽을 좀 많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보톡스 시술하는 거는 근육이 제일 많이 비대해진 데를 위주로 합니다. 그래서 까치발을 들어보라고 해서 디자인을 하고 보통은 시술을 하는데, 제일 많이 튀어나온 데가 근육량도 제일 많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보톡스를 주로 주입을 하는 거고, 이제 근육량을 이제 평가한 다음에 적절한 용량으로 저희가 배분을 해서 시술을 합니다. 종아리 보톡스 맞으면은 막 걷다가 넘어지는 거 아니에요? 뭐 갑자기 힘이 빠져가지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되게 걱정하신 분들이 많은데, 약간의 이제 위약감은 드실 수는 있지만 걸을 때 넘어질 정도로 근육이 약해지진 않아서 그런 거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종아리의 경우는 아무래도 우리가 뭐 하루 종일 생활할 때 이제 걷다 보니까 많이 사용해서 이거 효과가 많이 빨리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요 저작근도 우리가 맨날 밥 먹는데 계속 쓰잖아요. 그럼 효과가 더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다른 거랑 좀 비슷하거든요. 종아리의 경우도 이제 다른 근육보다는 좀 커서 일단 기본 세팅 그 보톡스 용량도 많고 그 정도면 충분히 사에서 육 개월 정도 간격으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질 거 좀 약간 좀 불안해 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맞을 수 있는 바디 보톡스는 팔뚝 부위가 있는데, 약간 근육이 수축돼서 튀어나오는 거는 보톡스가 효과적이지만 지방이나 이제 부종 때문에 튀어나온 부위는 이제 보톡스로는 안 된다고 설명드렸는데, 팔뚝이 약간 조금 그런 걸 조금 많이 혼동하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삼두 있는 근육 쪽, 이, 어, 저 근육 때문에 약간 좀 튀어나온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오신 분들이 있는데, 대다수의 여성분들은 지방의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보통 그런 경우에는 여기 삼각근은 보톡스로 시술을 해드리고, 튀어나오는 여기 팔뚝 안쪽 쪽은 지방분해 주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톡스 주의사항은 아무래도 이제 보톡스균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는 사우나나 찜질이나 뭐 이런 건 좀 하지 마시라고 하고요. 요즘 여성분들도 뭐 요가나 필라테스나 헬스 같은 거 많이 하시는데 한 일주일 정도는 그런 운동 하시면은 효과도 떨어지고 약간 조금 이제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거는 좀 일주일 정도 운동하지 마세요 라고 이제 추천드리고, 그래서 보통 이제 시술 주기나 이런 것도 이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승모근이나 종아리나 여기는 좀 근육량이 많기 때문에 보통 근육이 클수록 저희가 이제 보톡스 용량을 좀 더 많이 세팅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뭐 보톡스나 이런 시술 주기의 경우는 얼굴이든 뭐 바디 보톡스든 똑같이 사에서 육 개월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자주 맞거나 하면은 내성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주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